저는 첫 번째 불을 밝힙니다. 오늘은 2000년 전에 우리를 위하여 이 세상에 오셔서 말구유에 태어나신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님의 생일입니다.
저는 두 번째 불을 밝힙니다. 어둠 속에 빛이 있어야 하듯이 이 세상에 오신 예수님은 어두움을 물리치기 위해 가장 큰 빛으로 오셨습니다.
저는 세 번째 불을 <clears throat> 밝힙니다. 예수님은 아주 오래전부터 오시기로 약속된 구세주, 구원자, 메시아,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십니다.
저는 네 번째 불을 밝힙니다. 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하여 아낌없이 목숨 버려 십자가에서 못 박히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십니다.
저는 다섯 번째 촛불을 밝힙니다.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하는 마음을 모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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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뻐할 때 더 밝게 빛나는 초입니다. 이 시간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유치부 레나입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저희 유치부에서는 4살, 5살, 6살, 7살 친구들이 예수님을 위한 생일잔치를 준비했는데요. 멋진 율동과 찬양 말씀 암송인데요. 혹시 생각이 안 나서 떨려도 예쁘게 봐주세요. 엄마가 보고 싶다고 울어도 예쁘게 봐주세요. 무대가 너무 커서 무섭다고 울어도 예쁘게 봐주세요. 예수님을 최고로 사랑한 저희 생일 선물을 함께 봐주세요. 먼저 말씀 암송을 준비한 친구의 목소리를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나와 주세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방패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누가복음 2장 11절에서 14절 말씀. 아멘.
서 있는 애?
응? 소율이 찬율이.
이거 앉아있는 애? 아니지, 저 서 있는 저 끝에 애가 찬율이지.
아니, 여기 소율이 옆에 앉아있는 애. 초록색 입은 애가.
저 남매야?
저기 저 별이 우리를 인도하다가 저 아기 누운 곳에 머물러 섰네.
우리가 고대하던 왕을 찾았네. 저 천사도 하늘에서 노래 부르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나는 황금을, 나는 몰약을,
나는 유향을 드려
저 아기 메시아께 경배하리라.
나는 황금을, 나는 몰약을,
나는 유향을 드려
저 아기 메시아께 경배하리라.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기뻐하라 베들레헴아, 너는 작지 않도다. 오늘날 내게서 왕이 났도다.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다 나와서 주님께 경배드리자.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경배드리자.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엄마 엄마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할머니도 예, 할아버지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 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후! 아빠 아빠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친구들도 예, 동생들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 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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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예수님 날 날 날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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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예수님 사랑해요. 오 예!
이날은 오늘 주의 왕 사람 되어 오신 날. 이날은 아기 예수님 마리아에게 나신 날. 이날은 위대한 하나님 이곳에 임하신 날. 이날은 오래전 선지자 예언 이뤄진 날. 오 miracle, 오 놀라운 기적. 오 miracle, 오 놀라운 기적. 이날에 하늘 천사 땅의 만물 모두 놀라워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예수. 오 miracle, 오 놀라운 기적. 오 miracle, 오 놀라운 기적. 이날에 해와 달과 많은 별들 모두 찬양해. 우리와 영원히 함께할 임마누엘. 이날은 오늘 주의 왕 사람 되어 오신 날. 이날은 아기 예수님 마리아에게 나신 날. 이날은 위대한 하나님 이곳에 임하신 날. 이날은 오래전 선지자 예언 이뤄진 날. 오 Miracle, 오 놀라운 기적. 오 miracle, 오 놀라운 기적. 이날에 하늘 천사 땅의 만물 모두 놀라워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예수. 오 miracle, 오 놀라운 기적. 오 miracle, 오 놀라운 기적. 이날에 해와 달과 많은 별들 모두 찬양해. 우리와 영원히 함께할 임마누엘. 우리와 영원히 함께할 임마누엘.